아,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집안일만 해야 되는 거야? 에휴, 안 해, 안 해. 나도 이제 놀 거야. 그래, 놀 거야. 놀 거야!
<laughs> 아니 왜, 왜 그런 거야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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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우와! 우와! 자기야, 일로 와봐.
어?
요 안에 한번 봐봐.
안에? 뭐가 있어? 어? 동전이 보이네?
보이지?
어, 왜?
이 동전을 있잖아.
응.
내가 이 위로 올라오게끔 한번 마술을 부려볼게.
그래?
수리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아빠가 볼 수 있게 동전아 위로 올라와라. 야파! 봐봐.
어디? 아!
<laughs> 콸콸콸!
뭐야 이거? 아.
<laughs> 그래, 진작 이렇게 살았어야지. <laughs>